경찰입니다.
아동학대에 시달리는 어린아이, 데이트 폭력에 노출된 여인, 삶에 치여 방황하는 주취자, 길을 헤매는 노인, 도움을 요청하는 국민의 애타는 목소리가 모이는 곳. 여기는 일일이 치안종합상황실입니다. 천구백오십칠 년 여섯 대의 비상통화기로 시작한 일일이는 천구백팔십칠 년 현장 도달 시간 단축을 위해 일일이 신고 전용 씨쓰리 순찰차 출동 체제를 구축하였고, 이천사 년 전자지도와 순찰차 배치 시스템을 접목한 아이디에스를 도입하였습니다. 이천십이 년 일일이 신고센터와 치안상황실이 통합된 일일이 종합상황실을 신설하였고, 이천십육 년 긴급신고 대응 강화를 위해 경찰, 소방, 해경, 국민권익위와 공동대응체계를 구축하였습니다. 지금은 일일이 신고 접수를 넘어 현장을 지휘, 통제, 조정하는 치안 활동의 컨트롤 타워로 자리매김하였습니다. 육십육 년 전 심은 일일이라는 작은 씨앗은 연간 이천만 건, 일 분당 서른여덟 건의 일일이 신고를 처리하는 국민의 든든한 버팀목으로 성장하여 이십사 시간 꺼지지 않는 항구의 등대처럼 국민의 삶을 지키고 있습니다. 단 한순간의 멈춤도 허락하지 않는 치안 현장 속 안전한 대한민국을 위한 끝없는 길을 국민만 바라보며 걸어가겠습니다. 거센 추위와 바람을 이겨내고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 도약하겠습니다. 경찰관 한 사람 한 사람의 열정과 용기, 희생과 헌신의 뜻을 모아 국민의 소중한 일상을 지키겠습니다. 일일이는 언제나 국민 곁에 있습니다.